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 타고난 사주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큰 재물복을 타고난 여자의 사주, 태어난 월생 또는 이제 띠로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응. 응, 응. 응, 응. 이걸 거꾸로 펴야 돼. 네, 해원이 사방에 오셨습니다. 자, 복을 갖고 태어난 여공자손입니다. 일월, 일월에서 십이월 달까지 여공자손, 어, 주머니 오른 공수 내려주시고, 다른 옷 내려주시고, 갈색 글씨 내려주시고. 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다 얘기할 수는 없고요. 좀 그래도 간략하게 추려봤는데 너무 많아요. 너무 길고. 그렇기 때문에 좀 간추려서 말씀드리면 일월 달, 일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소띠, 범띠, 뱀띠, 용띠. 어, 일월 달 태어나신 분들 소띠, 범띠, 뱀띠, 용, 용띠, 여공자손 여자분들, 이 여공자손들 일월 달 태어나신 분들이 이 여공자손들 소띠, 뱀띠, 범, 음, 범띠, 용띠들은 여자지만은 남자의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으니 만인을 거느리고 내가 내 지위 휘하 아래 두어야 되는 사주팔자 타고 태어났다. 내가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내가 대장이 되어야 하고 내가 내 발밑에 수하를 거느려야 되는 사주팔자 타고 태어났으니 이띠들 소띠, 범띠, 뱀띠, 용띠 일월생들은 어디 가서도 내가 내, 내가 최고가 돼야 돼. 내가 대장이 되어야 되고 어디 그룹에서든지 리더가 되어야 되고 사업의 운도 있고 뭐, 뭐 머리도 영속한 건 두말할 나위가 없다. 소띠, 범띠, 뱀띠, 용띠 여공자손들 일월생들은 내가 벌어서 만인 천인을 먹여 살려야 되는 사주팔자 태어났으니까 뭐든지 내가 앞장서서 내가 리더가 돼가지고 내가 중심이 돼서 돌아가야 된다. 그래야 직성도 풀리고 그래야 또 내 속도 만족스러움을 그래야 느낀다 그래. 어, 완벽함을 추구하고 그러고 내가 내가 대장이 돼야지 남의 밑에서 빌빌대고 살 수가 절대 없어. 그래서 월급 밑에 월급 받고 이렇게 따박따박 나오는 돈 받고 먹고 살자니 참으로 내가 속이 터지고 욕심도 끄고 원대한 이상도 높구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자리에서 크게 빛을 발휘해가지고 큰 몫을 한다 그래. 나라의 일꾼도 많고 어 그러고 사업가 재벌도 많은 사주다. 일월, 일월생의 여공자수 소띠, 범띠, 뱀띠, 용띠들은 크게 크게 내가 움직여서 크게 크게 내가 벌어서 크게 크게 내가 높이 높이 올라가야 하는 사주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자리에서든지 빛을 발하고 그 빛이 크게 그냥 뭐 돈으로든 복으, 복으로든 내가 받을 수 있는 사주야. 그렇기 때문에 어, 나 하나 벌어가지고 아주 크게 벌어서 열 식구, 백 식구를 먹여 살릴 수 있으니까 굉장히 재물복이 많다고 볼 수가 있지. 자, 삼월생이는 돼지띠, 양띠, 토끼띠입니다. 어, 돼지띠, 양띠, 토끼띠들이 이월, 삼월이에요. 이월, 삼월. 이월, 삼월인데 어, 돼지띠, 양띠, 토끼들이 이, 삼월생 그 여공자손들은 어, 굉장히 뭐랄까 일복이 많고 부지런해요, 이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아주 굉장히 머리가 좋습니다. 어? 자기 재주가 많아, 많아. 뭐 내가 손재주든, 어? 아니면은 뭐 말하는 재주든, 아니면 내가 공부를 하는 재주든 간에 재주들이 특출난 게 한 가지가 분명하게 있고, 그리고 여기는 돈이 아주 크게 들어오지만 또 나갈 때도 좀 많이 크게 나가는 형국이다. 그러, 그러면은 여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돈은 많이 들어오는데 나가는 게 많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지출이 많으면은 수입도 지출도 많아 놓으니까 어, 문이 돈이 들어오는 문턱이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런단 말이야. 나가는 돈을 좀 막아가지고 나가는 돈을 좀 규모 있게 아주 그냥 뭐랄까 아주 그냥 아주 계획적으로 나가는 것을 좀 막아야 돼요, 여기는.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는 돈은 크다마는 나가는 돈도 큰기 때문에 나가는 걸 좀 많이 막으려면은 규모 있게 내가 좀 짜임, 짜임새 있게 내가 돈 관리를 잘 해야 되겠지. 괜찮아요. 여기 아주 돈이 어, 돈이 돈복이 많은 사주예요. 장사를 하든 내 일을 하든 직장에 있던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어, 돈복이 재물복이 많아요. 유월생이 말띠, 범띠, 잔나비. 음, 여기 유월생의 말띠, 범띠, 잔나비는 요 띠들은 어, 어릴 적에부터 해외 유학길에 올랐다거나 음, 좀 해외 외국으로 좀 진출을 많이 해서 내가 외국에서 벌어들이는 돈, 어, 타향에서 외국에서 벌어들이는 돈들이 많고, 그리고 재주가 특, 특출나다. 어, 그리고 뭐랄까 연예인이나 어, 아니면은 음, 장사, 아니면은 어떤 좀 기술적인 면도 많은 분들이 많아요. 기술, 기술이 있다. 그래서 이게 자기 재능을 가지고 벌어 먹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재능을 가지고 벌어 먹었을 때는 그 재물, 재물이 아주 넉넉히도 쓰고도 남겠구나. 그래서 굉장히 여기 재물복이 많아요. 그래서 구월생들 중간에 빼먹은 분들이 있는데 없다고 섭섭해하지 마세요. 이거 일일이 다 얘기하면은 오늘 날 새야 돼. 뭐 그건 아니겠지만은 아, 그 정도로 좀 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좀 섭섭하시더라도 음, 이해하시고. 그리고 구월생들 돼지, 닭띠, 소띠, 용띠입니다. 구월생들 태어난 여공 자손들 돼지, 닭띠, 소띠, 용띠들 여기 재물복, 이불복이 많아요. 아주 끼들도 많고 아주 뭐랄까 어, 이쁜 거 좋아하고 꾸미는 거 좋아하는 이렇게 아주 그냥 선녀 같은 분들이 참으로 많으시다. 그리고 여기 또 자칫하면 돈은 많이 들어오는데요. 여기 또 잘못하면은 본인이 사치를 부린다든지 본인이 어 좀 헛짓거리를 한다든지 그래가지고 좀 돈이 나가는 거 있으니까 그걸 조심해서 가셔야 돼. 자기가 돈, 돈 단돌이만 잘하면은 여기는 큰 돈이 들어와도 안 나, 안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어, 자기 걸 잘 지키고 꼼꼼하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굉장하게 재물 운이 많아요. 음, 그리고 자식의 복도 많아. 여기 띠들은.
그렇기 때문에 구월생 돼지, 닭띠, 소띠, 용띠들은 음, 또 내년이 또 좋고 하니까 어, 조금 뭐 뭐랄까 돈에 이제 버는 찬스가 있단 말이야. 돈이 뭐 계속 재물복이 평생의 이제 운보다는 그래도 내가 부모로부터 받을 수 있는 유산이 있다든가 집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저기 조상 천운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시월생들의 또 말띠, 소띠, 잔나비, 토끼띠입니다. 말띠, 소띠, 잔나비, 토끼 여궁 자손들 아주 이게 먹을 것이 풍성한 오곡이 백 아주 그냥 무르익는 아주 그냥 가을이잖아요. 여기 가을이 무르익고 이제 겨울의 문턱이다 이래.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고 저장간에는 곡식의 창고에 곡식이 그득그득 들어앉았으니 재물복 가지고 태어나지 않을 수가 없구나. 어? 창고 안에는 곡식이 넘쳐나도록 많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말띠, 소띠, 잔나비, 토끼띠. 아, 그리고 또 하나 빠졌네. 여기 시월생 쥐띠도 괜찮습니다. 쥐띠. 그리고 여기 여궁자손들 참으로 뭐랄까 사업가 많고요. 전문 직종에 있는 분들이 많고요. 음, 전문 직종, 일반적인 회사원도 있겠다마는 전문 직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재물운도 많고요. 어, 직장의 승진운도 많은 사람, 어딜 가서도 내가 좋은 직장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일에도 아주 충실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성실성, 성실성이 재물을 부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본인이, 타, 본인이 타고난 재물복, 이런 돈복도 많지만은요, 본인이 많이 노력들을 해요. 그리고 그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또는 어, 나의 어떠한 그 인생의 가치관을 위해서라도 이분들이 굉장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재물은 가지고 있는 재물도 있지만 자기가 스스로 노력해서 덧붙여지는 재물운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십일월생은 용띠, 쥐띠, 잔나비, 그리고 토끼띠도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생 용띠, 쥐띠, 잔나비, 토끼띠들은요, 요분들은 나라의 녹밥을 먹어야 되는 사주들이 많고요. 공무원이라든지 고위관직이라든지 아니면 국회라든지 아니면은 또 나라에 관련된 그 국가산업기관 정부 청사 아니면 뭐 국가에 관련된 어, 산하기관 어, 이런 데 있는 분들도 많고요. 여기 굉장히 머리가 영석하고 어, 그리고 굉장히 머리가 아주 보통이 아니다, 비상하다 이래. 꿈과 이상과 음, 뭐랄까 그런 것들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 자존심이 잠, 음, 자존감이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용띠, 쥐띠, 잔나비띠, 토끼띠, 여공자손들은 굉장히 남편 복도 있지만 남편 복보다는 내 복이 더 많아. 남편도 괜찮은 남편도 얻을 수 있지만은 내 복이 많단 말이야. 가지는 복이. 그래서 여기 계시는 분들은 어, 직장에서든 집안에서든 어, 그리고 어디 어디에 속해 있던 아니면 내 장사 내 사업을 하더라도 내가 내 중심이 돼서 내가 첫 번째로 넘버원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 내가 넘버원이 돼서 여기 가족들이나 직장인들의 이끌어가고 리더십을 발휘한다면은 굉장히 좋은 어, 사고, 사, 사주생들이 많고요. 그리고 뭐랄까 굉장히 머리 그리고 꿰씀이 비상하고 굉장히 이, 영특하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주 내 재주, 내 기운, 뭐 내 사주팔자 재물복 이런 거를 통틀어서 여기들이 굉장히, 어, 굉장히 재물복이 많고, 근데 중간에 좀 사는 거는 고락이 조금 있어. 사는 거는 고락이 조금 있다마는 어, 그와 반면에 재물복은 인간은 오복을 다 가질 수가 없고 어, 그렇게 다 가지고 있는 자들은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저기 금수저들 뭐 이런 사람들이야 막 있겠지만은 여기 재물복을 그래도 중간 이상은 가지고 넉넉하게 가지고 태어났으니까 너무 자기 여기 좀 자기 중심적 그런 좀 생각, 이, 이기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좀 베풀어서 가신다면은 더 많은 재물복 어, 조상에서 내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재물복 많습니다. 좋습니다. 자, 십이월생의 범띠, 개띠, 뱀띠, 돼지띠. 십이월생의 범띠, 개띠, 돼지띠, 뱀띠, 어? 어, 여기, 여기, 여공자손들. 아이고, 여기 그냥 아주 여자지만 진짜 기상이 아주 그냥 하늘을 찌를 듯이 높구나. 눈도 높고 이상향도 높고 인생의 가치관도 높다. 어, 더불어서 재물복, 이불복 넉넉하고 가지고도 쓰고도 남는, 응? 그런 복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띠들은 특히 이제 그 공무원들이 많고요. 어, 그리고 나라의 나란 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음, 여자지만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많고 역마가 강하게 많이 있어요. 아주 강한 역마가 있기 때문에 외국을 진출하셔서 또는 외국과의 일을 도모하는 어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외국에 벌어들인 돈도 내가 벌 수 있는 거고, 음, 손이 보통 큰 게 아니야. 음, 보통 대포가 있는 게 아니야. 여장부다. 그렇기 때문에 여장부의 기질을 가지고 어, 우렁차게 인생을 그냥 내가 진두지휘해서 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힘이 있습니다. 이 사주들은. 그래서 어, 절대 내가 어디 가서 어, 용두사미 이런 꼴을 못 봅니다. 음, 내가 최고가 돼야지. 음, 멋있는 띠들이 많습니다. 골드미스, 올드미스, 노처녀, 노, 어, 노처녀 또는 음, 돌아온 여자분들 음, 많으니까 음, 그런 거 사주팔자, 내팔자 탓하지 않고 그냥 내 재물복, 내 복으로 그냥 열심히 살아가신다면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중요하지가 않아요. 내 일에 만족을 느끼고 내가 어떤 사업이나 내가 직장에서 성공을 한다면 그보다 더 훌륭한 내 인생의 가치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게 몇, 몇 분 이렇게 띠별로 그냥 월별로 그냥 다 하고 싶은데 너무 그러다 보면 너무 길어지니까 여러분들이 또 어, 시청하시는데 좀 재미가 없고 지루하실까봐 이렇게 간단하게 뽑아봤는데요. 네, 자세한 것은 사주 상담을 통해서 한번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